아는 사람이랑만 하는데, 그냥 맨날 하는 사람하고만 해요. 근데 요즘에 점수.
아, 제발.
천천히 해. 어, 뭐야? 3층 건물에 사운드. 체림님 어서오시고 세라핑님 어서오세요. 잠시 아프리카 방제 이따가 좀 수정해야 될 듯. N방향 2층.
엠바야.
3층 건물에 2층에 있어.
와, 대박이다.
지금 마을에서 쏘는 것 같은데?
저기. 화면 떨었다, 화면 떨었다.
확인.
Enemies ahead!
아, 후원 감사. 스쿼드는 제가 지금 점수 올리고 있어서 방송할 때는 잘 안 해요. 여기 싸운다.
Enemies ahead!
뛴다.
천천히 해라, 노스야. 내가 이거 말을 해줘야 돼, 너는. 볼케이는 어서오시고요. 중앙님 어서오시고요.
한 배 더? 2층에 여기 한 마리 더.
Enemies ahead!
하나 뒤로 뛰었다.
한 명 딱 있다.
보이지? SW.
살린다.
Enemies ahead!
여기 조금씩 붙어봐.
잡았어. 끝이지?
나이스.
나이스. 이번 시즌에 스쿼드 내 스쿼드 점수.
개피 완전 개피, 한번 완전 개피 제발. 나 총 없어. 우주로 써야 돼. 저 사람이 없었겠는데?
아, 바로셀로라님 hi요.
몰라. 6배율 필요하니?
어, 안 써.
안녕하세요.
제가 키실님 영상에 싫어요 눌렀어요. 아, 예. 아, 저 카구팔 안 써요. 아, 왜 싫어요야.
띠롱띠롱. 띠롱띠롱. 여러분들, 제 애교 좀 귀엽거든요. 좀 더 만약 후원 터지면 제가 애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저의 이 귀염으로 여러분들 꼬실게요.
매미님 안녕하세요. 듣고 싶지 않아요. 어, 있다.
차 막혔다.
확인.
사람, 사람.
뒤에 확인. 여기다 세운다고?
어? 그렇게 해줘한다고?
와, 이게 안 죽어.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뚝 때렸는데.
이하늘사땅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내가 방송 안 할 때 스쿼드 누구랑 하냐고요? 모르겠어요. 저 그냥 아는 사람이랑만 하는데 그냥 맨날 하는 사람하고만 해요. 근데 요즘에 점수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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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창 쪽 언덕 딱 있죠.
이거 사람이다.
빨리 빨리 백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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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10m, 10m, 걱정 마, 걱정 10m.
안녕하세요.
저, 205, 205, 205, 205.
배
돌지, 돌지, 돌지.
도로 건너서?
아이고, 뭐, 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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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지 죽었다, 돌지 죽었다.
쉿, 쉿, 쉿. 어, 잘 쏴, 잘 쏴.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한 명 컷, 한 명 컷. 나이스. 한 마리 더. 끝.
괴멸, 괴멸, 괴멸 끝.
기억 잘해봐, 한번.
지금부터 한 명 더 잡으면 1,000원 주신. 오케이! 한 명 잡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앞뒤, 앞뒤, 좌우 살피고, 좌우, 전후, 좌우,
네, 제누스. 오케이, 하긴. 하긴.
요, 요카이,
스고이?
점프,
점프, 그치.
앞뒤, 전후, 좌우 살피고.
아, 나 연막탄이. 루키님 안녕하세요.
다시 내 발 앞에 돌에 있다.
어, 뭔진 알아.
인지.
보이긴 보이는데.
두 명이야. 나무에 그 뒤에 나무에 한 명 더 있어.
뭐야?
Enemies ahead!
내 앞에 돌까지 붙었다.
개 잘하는데?
수류탄 간다. 수류탄. 수류탄 간다. 수류탄 간다. 수류탄 간다.
제발! 어이, 개 잘하는데? 어,
내 앞에 돌 있다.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와, 개 아파. 뭐야? 뭐야, 술 따갔다!
수류탄 간다.
제발! 아,
오, 오, 오.
오, 오, 개 무서워. 쏘는 거. 존버합니다.
오, 돌에 더 있다.
와, 개 아파. 미친. 나 다 깨졌고. 오, 화염병! 오! 또 있다. 저기 뒤에.
어, 이거 좀 심한데? 쟤네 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어, 보인다. 따봐?
또 뭐 깔려고 하는 거 같은데? 어, 지금, 지금. 가자, 한번. 녹여, 녹여, 녹이면 돼, 형이 녹이면 돼.
뭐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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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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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연막을 깐다고? 기회 아니야? 빠지면 되냐?
아, 아.
어, 형 봤다. 형 봤다, 형 봤다, 형 봤다. 왼쪽 보이지, 돌대.
아, 근데 나가려고 하면 싸. 이상하게. 수류탄 갈 것 같은데? 내 삘이야.
진짜 없는 거 같은데, 없는 거 같은데?
봐봐. 내가 나가려고 하면 쏜다? 봐봐, 봐봐. 봤지?
<laughs>
뭐지?
어? 그래, 그래. 핵무새 안 하는데 해? 어, 죄송합니다.
어, 아, 핵무새 해야 되나, 이거?
왠지 핵무새 이거 변명거리 이따 저 밑발 좀 깔게요, 이거. 이거 핵이네요. 근데 말이 안 되죠. 한 번 더 해봐. 다시 살짝 빼꼼 해봐.
저 이거 핵무새 좀 해도 되나요? 핵무새 할게요. 얘는 핵이야. 여러분들.
어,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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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잡았어.
어? 뒤에, 바로 뒤에.
어? 뭐야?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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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와!
나이스!
오. 똑같 쏘는데?
제이슨 재용 따땅님 후원 11,200원 감사합니다.
네, 핵무새였네요.
안녕하세요 해줘봐요.
아, 제이슨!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